합니다 죄송해요. 너무 죄송해요. 제가 지금 너무. 어, 그래서 옆집에 니가 방송, 저기, 없지? 방송 방금 이거 방야 <laughs> 이거 겁나 맞아왜 니가 방송, 아, 저기 없나 아, 덤벼. 네. 3보세요그 크리스콜 두해 가면 여섯 배, 여섯 배. 아우악. 뭐? 아아 내가 이거 줄라 했는데. 난난 무빙이 신 무빙이 신 무빙이 신 무빙. 아... 지가 다 참아. 여러분, 저는무이신을보여주고싶네요 아, 진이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아, 볼게 없다 진짜. 얘얘내 아, 진짜. 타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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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진짜. 아, 진너 아, 진 아, 진다 아, 뭐야 아, 진짜. 아, 진짜. 아, 뭐 진짜. 무시 너무 무섭다. 못하면 무조건 어야 돼. 나서 테 피해가 아우 나고할때이 진영이 거의 하자면난 뭐, 우리 네 팀한테 피해 주지. 저 아, 레인저야. 레인저 그래. 레인저 약점? 레인저 약점이다 체어가. 체어가 레이 레저 약점. 진짜 이게 뭘 어, 어차피 졌어. 백 대빵 싫어? <웃음> <웃음> 아니야. 내가 내가 잘로 해서 저와 아, 내가 용.

나이왜 그래? 나 이거 왜래 움직여. 나이스. 렉렸어렉 나이스샷. 아레가 아니었으면 이겼데이 히트맨 자식. 내가 이겨 주마. 여러분 히트맨이야. 젠 어떻게 해야 되나? 아젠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이스 좋았어 어우씨 아우 짜증났다 왜냐고? 지금 3배 차이로 네가 이기고 있잖아 두배야 이제 곧두배 된다 삐면서삐야면서삐야면서삐야면서삐아면서 어. 아, 어, 하나씩 못 가잖아, 슬라이드. 아, 진짜, 이건 안슬라이드 아, 이건 안슬라이드데 진짜. 이건 진짜 안슬라이드데 오늘은 재렁다! 아, 나 보고 하는데, 맞아, 맞아. 접히면 가능할지도 몰라. 아. 접히면 가능할지도 몰라. 그리고 여기, 여기 무섭긴데, 여기 웃긴데, 이거 쓰면. 저기, 뿌리에, 뿌리! 아, 내가리야구나 좋다. 야, 장관이었어? 맞아. 장관이었어? 맞아. 응. 맞아. 야, 이번엔 거편표 뭐? 내가 그걸로 할게. 뭐? 네. 아, 그냥 접어라. 야, 내가 그걸로 할게. 앉혀. 나 모든 거다 해. 접어라, 미나다. 접어라. 앉혀봐. 접어. 모딩이 접어라, 미나아 너무 힘들다, 사준아 왕자. 레이더냐? 멍거리랑 거리 하지만 걔는 능력이 하나지. 난두 개다. 걔는 능력이 하나지만 난두 개다! 나는! 아차의 하이버전! 너는 레인저 나는! 이 자식! 역시 레이더는 못 이겨. 왜냐고? 난크리식 골프 화살기 계으니까 난 클릭할 한률에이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5 5인다이 자식, 이 자식 서본가나여기서누국에서 한국에서 한그에그한그에 그냥 국 그래? 그냥 한국에서 한국에서 마지막 서한 마지막 한국에서 한국에막한 마지막처럼 에서 한국에서 한국에 봐? 나도 이제 원거리맞게 나도 약간 아처를 불리하니까 특별히 원거리맞게 자식 야 드디어 좀비고 소리가 들린다 분명히 켜고 있었는데 좀비고 소리가 들렸어. 나 좀비가 안 들렸어 나좀비가안끈줄 알았는데 맞지? 나좀비가안 끄당 나이 크리티클 나이 크리티클 한방, 한방 싸 한방 싸거의 누가 이렇 한방 싸이에요 한방 싸 한방 싸 접어라. <목소리> 아, 고 저도. 마지막은 라 야, 자, 덤벼, 덤벼. 짜면. 안돼. 가 저번에 <laughs> 뭐도, <목소리> 뭐도 해도 된다 해줄게 뭐. 야, 나, 이 시, 나, 나 아니, 거울이야. 거울이야. 아, 아 짜증 나네. 아 진짜. 뭐야? 이거 이야 왜요? 나 원래 멍청해. 나 원래 멍청해. 지는 게 따윈 몰라. 지아이 자식. 아, 이기면 진짜 안까 아, 저게 아, 슬쩐. 아, 아, 싫은데? 저거저 마. 저거라. 내가 진심으로 조언해주는 라인저거는먼저라야 근데 아직 이기고 있다는 걸 모르는데. 내가, 내가, 내가 저거 발로 행서도 미나이보다 잘할 것 같을 생각이 들어 아, 아. 라인은 뭐 라라트 라인? 라인, 라이너트 라이너트 라이너 하면 방벽 라이너트 라인방트라이너라이너라이트 라이너트 라이트 라이너트 라이너트 이너트 라이너트 라이너 도치워, 아, 이 아, 짜증나. 아, 야. 야, 야, 나 빨리 와, 빨리 와. 방이 되니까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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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아니 하지 마. 이나이 방이야. 하지 마. 이나 방이야. 아니, 아못네

야 근데 왜 내가 경험치가 자고 미네랄이 적어? 아, <laughs> 2니 어, 2가지만 공돼약점고 그 있어 리게 다음에 크리스로 쫙쫙쫙 리면 되지 않을까? 민아나 느리게 다음에 크리스로 슥슥슥 리자 오케이? 아, 치얼이도 비슷하고 아니 치얼이도 안 아, 비자로 들고 있는 어, 아, 비자로 걔는 양쪽으로만 공격야지 아, 그만해 다각긴다 미안해 오, 오, 대박 오, 대박, 대박. 아, 어, 중간에남았잖아